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산수산악회에서 울진군 후포에 여름 산행 겸 야유회를 왔습니다. 지금 이제 주차장에 정착해서 야트막한 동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울진 후포리 등기산 공원입니다. 등기산 공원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새벽에 비가 온 탓에 아직 날씨가 흐려서 바다에 운무가 많이 끼었습니다. 아직은 쾌창한 바다를 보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일행들이 등기산 공원을 오르고 있습니다. 등대들이 보입니다. 고금을, 공원을 조금 오르니 멀리 바다가 훤하게 보입니다. 후포리의 명물 스카이워크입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비가 온 관계로 스카이워크가 문을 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거 개인적으로 좀 보내도 아니?
등기산 공원이 일명 등대공원입니다.
이 조형물도 괜찮다.
영국 스코틀랜드 벨룩 등대. 죽음의 암초에서 선원들이 길잡이 별로 다시 태어난 등대입니다.
여기 요 배경을 하면
등기산 공원의 이쁜 조형물들이 있는 중심지입니다.
친절이라는 글씨를 형상화한 겁니다. 세계 최초의 동굴, 등대입니다. 이집트 파로스 기원전 이백오십 년경에 현재 이집트 지역 알렉산드리아 파로스 섬에 세워져 있는 이집트의 파로스 등대입니다. 세계 최초의 등대. 이쁜 조형물입니다. 세계 최초의 등대인 이집트 파로스 등대와 이쁜 조형물과 하트, 그리고 바다가 멀리 보입니다. 날씨가 흐린 것이 가장 등기산 공원의 끝자락에 위치한 아주 아름다운 조형물입니다. 바다와 함께 어우러진 조형물이 아주 멋있습니다. 등기산의 끝자락입니다. 바다를 접하고 있는 등대산 공원, 세계 각국의 등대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등기산, 아, 후포 스카이워크 가보고 싶, 아쉽게도 가보지 못합니다.
아이고, 눈에 담는 게 제일 낫다.
하산길에 보는 이면들은 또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팔각정은 아주 이채롭습니다. 뒷면에서 본 스코틀랜드 등대.
독일의 브레머하펜에 있는 등대입니다. 독일의 브레머하펜은 등대의 도시라고 일컬어지기도 한답니다. 가보지 못해서 아쉬운 스카이워크. 개방되지 않은 스카이워크를 입구까지 가보겠습니다. 멀리서 보이던 팔각정을 봤습니다. 개방되지 않은 스카이워크에서 문 열으라고 시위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프랑카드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랬습니다. 멀리 후포항이 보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중학교 때 아주 절친이, 절친의 고향이 후포여서 그때 와보고 오십 년 만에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울진군 후포읍 등기산에 있는 출렁다리 입구입니다. 출렁다리의 전경입니다. 출렁다리에서 출렁출렁 해봅니다. 출렁다리에서 본 등기산의 전경입니다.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강풍, 강우로 인해 오늘은 출입이 통제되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당겨서 한번 보겠습니다.
올라오지 말라 그래.
아주 이쁩니다. 참 우리나라가 아름답습니다. 모든 곳에 이렇게 가깝 스카이워크를 들어가 보지 못하는 아쉬움을 뒤로 하고 다음에 또 오면 반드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길로 향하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동영상 찍느라 시간을 지체하여 일행들은 모두 버스로 다 갔는데 저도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경북 울진군 후포읍에 왔습니다. 바위 위에 부서지는 시원한 파도 소리를 선사합니다. 오전에 폐쇄되었던 스카이워크가 점심을 먹고 나니까 개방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가던 길을 멈추고 되돌아서서 다시 스카이워크를 가기 위해서 되돌아왔습니다. 스카이워크에 초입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전화해야 된다. 이거 사람 일이 많은데 너무 해야 된다 진짜.
울진군 후페, 후포에서 스카이워크를 걷지 못하고 포항에서 스페이스, 어, 스페이스워크 보려고 포항으로 왔습니다. 아주 이쁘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씩 이어지는 돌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돌문을 이용해서 아주 스페이스워크를 들어가는 초입 부분입니다. 예, 아트막한 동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포항시 환호동에 있는 스페이스워크 가는 길입니다. 웅장한 건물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약간의 언덕을 올라왔습니다. 약간의 언덕을 오르니 멀리 포항제철이 보입니다. 약간의 비가 내리고 있는 과정에 스페이스워크는 정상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앞선 일행들이 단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우와, 멋집니다. 스카이워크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꽃들이 우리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꽃들을 지나 스카이워크가 보입니다. 스카이워크를 올라가는 초입 부분입니다. 산수산악회 산악대장님께서 올라가고 계십니다. 자, 완만한 곳과
아니 거기 가면 더 힘들다고. 그거는 경사가 높다고.
완만하지 못한 곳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경사가 심한 곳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가파릅니다. 발자국 올 때니까 흔들흔들합니다. <laughs> 후포의 스카이워크 거의 높은 곳에 왔는데
개경은 저기 더 좋다, 저쪽에.
최정상은 아닌 듯합니다.
어디, 어디가 최정상이에요? 여기죠.
멀리
없네, 올라가는 사람이. 우리 식구들 올라가는 사람이 없는데.
정상을 정복해야 되는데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한없이 없이 다시 하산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은 기상이 받쳐주지 못하는 하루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와우. 아, 저기, 저기. 거기서. 어디, 어디? 아, 오케이, I see, I see. Yes, come on. Yes. 야, 여기.
아주 멋지십니다, 두 분. 아쉽게도 갑작스런 소나기 때문에 정상 정복을 하지 못하고 포항에 있는 스페이스 맛만 봤습니다. 포항에 있는 스페이스워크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 스페이스 워크 탐방을 마치겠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찍은 거예요?
영천휴게소에서 맺은 하산주입니다.
아, 그거 많이 해놨. 그거 다 서가 있겠다.
저쪽도 하나 있네.
너무 위에 보면 안 된다.
수박이 왜 이렇게 많이?
버려도 되겠지.